이게 선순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개념을 꼭 실천해 보세요. 저는 이거를 지금 몇 개월째 실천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앞으로 이걸 계속 하면서 효율성이 높아지면 이거 하나를 깨우친 것만으로도 내 인생이 바뀌겠다 이런 생각까지 좀 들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마인드레슨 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깨닫고 실행력과 추진력이 폭파했어요. 자, 근데 실행력이 있으면 부자가 될 확률이 50% 이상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왜냐면 일단 뭔가를 우리가 하면은, 뭔가를 하면은 당연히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뭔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니까, 나머지 50%는 이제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제 방법은 요즘 인터넷이 발달해가지고 엄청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즉, 부자 되는 방법을 찾고 그것을 매일 실천하면 당연히 지금보다 부자가 되겠죠. 앞으로 제 채널에서도 이런 방법들에 대한 정보를 올릴 테니까 일단은 뭐 까먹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를 깨우치고 한 달에 책 10권을 읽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꾸준히 운동을 해가지고 살도 빠졌어요. 그리고 10년간 제가 책을 쓰고 싶어가지고 시도를 여러 번 했었는데 매번 흐지부지 됐었어요. 10년 동안, 10년 넘었죠. 근데 6개월 만에 책 한 권을 다 썼습니다. 예. 그리고 바로 또 새로운 책을 지금 쓰고 있어요. 다 쓴 거는 출판사 선정되면은 그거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서 제가 이런 걸 경험하면서 느낀 거는, 와, 그동안 헛되이 보낸 시간들이 너무 아깝다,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는 내가 뭘 원하든지 이루고 싶은 거라든지 뭐든지 내가 되고 싶은 것은 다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까지도 또 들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영어 회화를 하고 싶으면 꾸준히 영어 회화 하면은 당연히 되겠죠. 그리고 책을 쓰면 출판도 꾸준히 또 되게 될 것이고, 책을 또 꾸준히 쓰다 보면은 당연히 그 책을 주제에 맞는 전문성이 또 높아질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면 또 관련된 강의나 상담도 하게 될 것이죠. 그리고 유튜브도 꾸준히 하다 보면 확률적으로 구독자는 당연히 늘 것이고, 그러면은 부자들이 말하는 방법들을 매일 실천하게 되면 적어도 그들의 반 정도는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 거죠. 반만 돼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꾸준히 실천한다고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럼 당연히 그게 이루어지겠죠. 물론 세계 최고까지는 제가 장담할 수 없지만 지금보다는 충분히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임계치, 어느 정도의 전문가 수준까지는 다 도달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제가 이제 생각이 들었고 어떻게 몸소 체험하고 깨우쳤는지 뭐 얘기를 드려볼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제 철학자 데렉 파피트라는 사람이 얘기한 요 한마디를 가지고 와, 이거 대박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왜냐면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현재 자신과 미래 자신은 다른 인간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그 관계는 자신과 타인의 관계와 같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뭐 쉽게 딱 와닿는 사람들도 있겠고, 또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이게 무슨 실행력과 뭔 관련이 있어 알쏭달쏭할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제가 장담하지만 이거 끝까지 이걸 깨달으면 바로 추진력, 실행력을 올릴 수 있다. 전 장담을 해요. 끝까지 한번 보세요. 그럼 여러분도 이 한마디를 가지고 어떻게 내가 실행력, 추진력을 올릴 수 있는지를 아마 느끼시게 될 겁니다. 이게 일단 무슨 말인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는 시간이 연속되어 있어서 마치 하나로 연결된 것처럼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무한하다는 착각을 해요, 사람들은. 맞나요? 그렇죠. 무한하다 못해 늘 내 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공기처럼요. 하지만 공기가 없으면은 우리 어때요? 소중하고 너무 간절해지죠. 시한부 인생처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으면 그때도 소중하고 시간이 또 간절해집니다. 뭐 당연한 말이죠. 뻔한 말이죠. 자, 당연하고 뻔하게 알고 있는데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걸 알면서도 실행을 못하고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고 있냐라는 거죠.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인간은 현재 내가 미래의 나하고 같을 거라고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방학하면은 생활계획표 만들죠? 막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이렇게 막 피자처럼 이렇게 조각조각 이렇게 시간표를 쓰잖아요. 그거 만들 때 여러분 기분 어땠어요? 저는 그거 만들 때마다 야, 이번 방학 때는 꼭 열심히 공부해서 성적을 역전시킬 거야. 그때는 되게 열심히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성실하게 생활해야지 하면서 열심히 계획을 세웁니다. 근데 계획을 세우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야, 이거 이렇게만 실천하면 진짜 대박이다. 이거 나 진짜 이번에는 뭔가 이제 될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성적 좀 올려봐야지. 자, 그런데 다음날 됐습니다. 어때요? 아, 그래도 방학 첫날인데 기념으로 좀 놀아야지. 뒹굴대야지. 그러면서 놀아요. 또 그 다음날 됐습니다. 그럼 또 어때요? 아, 맛있는 거 뭐 있지? 또 먹고, 아, 배부르다. 조금만 TV 인터넷 하면서 좀 쉬어야지. 하다 보면 쉬다 보니까 또 어떻게 돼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그럼 또 밥 먹고, 밥 먹을 때 다 돼요. 좀 있으면 또 밥 먹고 쉬고. 그러니까 저는 학창시절 방학 때 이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땠나요? 아무튼 이제서야 깨달은 게 뭐냐면 내가 뭔가 계획을 세우고 다짐했을 때의 나와 미래의 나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다짐할 때는 막 신나고 열정적이고 지금 당장 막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미래에 도착한 나, 그러니까 지금에서 벗어난 미래로 간 나, 미래에 도착한 나의 상태에서는 과거에 계획을 세우고 다짐했을 때와 달라요. 일단 컨디션 기분이 다르고요. 주변 환경도 다릅니다. 날씨, 사람들, 또 그때 상황들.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가 놀러 가자고도 할 수 있죠. 또는 재미있는 과거에 없었던 그때 갑자기 나타난 튀어난 재미있는 팁이나 게임을 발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제 지금 얘기한 건 외부적이지만 내부적으로도 달라요. 생물학적으로도 우리 몸의 세포는 주기적으로 항상 변하고 죽고 다시 태어나죠. 호르몬 상태 다르죠. 그리고 두뇌 컨디션 등등 달라요. 외부, 내부 모든 것들이 과거에 내 계획을 세울 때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 미래 나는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즉 절대적으로 과거에 다짐했을 때와 현재의 나, 그리고 미래 나는 완전히 다른 상태, 즉 다른 존재라는 거예요. 이제 앞에 철학자가 얘기한 게 이 뜻이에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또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다짐했던 그 과거의 당시의 기분과 느낌은 사라지고 계획을 세울 때와 그 마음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계획 세울 때 마음이 달라져요. 그 상황에, 그러니까는 이게 달라져가지고 미래에, 그러니까는 이제 과거와 달라진 현재 상황에서 그 상황에 맞는 딴짓 행동을 하는 거죠. 더 뭔가 재밌고 쉽고 쉽고 뭐 이런 것들. 자, 그래서 핵심은 과거의 나, 현재의 나, 그리고 미래의 나를 각각 다른 존재로 인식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여기서부터. 이게 첫 번째 중요한 겁니다. 사람들이 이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완전히 새로운 발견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뭐 과학적으로는 제가 이해를 하고 있었지만 실제 인지적으로, 체감적으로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개념은 이때가 딱 제가 띵 하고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얘기 드릴게요. 두 번째 그러면. 자, 과거의 내가 현재의 나를 통제해야 돼요. 왜? 과거와 나는 현재의 나는 다르거든요. 다른 존재예요. 현재의 내가 또 미래의 나를 통제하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현실 적용에 대한 핵심이에요. 인간은 상황과 환경에 지배되는 동물이라서 극한 상황에 처해지면 그에 따라 반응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으려고 편한 상태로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게으른 게 아니고요. 원래 본능적으로 우리 생물학적인 시스템, 메커니즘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살기 힘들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이건 사실 TV 광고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뭔가 정보를 봤을 때 비교 심리로 인해서 힘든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사실 몸은요, 인류 역사상 가장 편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일단 굶어 죽을 <laughs> 그거는 잘 없잖아요. 제가 노숙인 상담을 지금 한 5년 넘게 7년 됐나? 하여튼 하고 있다고 말씀을 이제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그 노숙인들도 열심히 사는 노숙인들은요, 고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 가면은 이제 용돈도 주고 밥도 주고 이제 옷도 주고 하는 그런 이제 봉사 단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정만 다녀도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일단은 우리나라는 복지가 이제 더 많이 발전이 됐고 옛날에 비해서 굶어 죽을래야 굶어 죽기 힘들어진 그런 상태까지 된 거다. 저는 이렇게도 설명을 하는 거죠. 물론 의지가 있어야 복지도 활용하죠. 의지도 없으면 사실은 이런 걸 모르니까 더 뭐 굶어 죽게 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래서 몸은 정말 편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게 맞는데, 근데 TV를 보면서 비교되는 어떤 그 광고 엄청 이제 그걸 쏘는 거예요. 마케팅적으로 매스컴에서. 그러면서 심리적 박탈감으로 스트레스가 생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냥 잘 살고 있어요. 근데 나 빼고 만약에 내가 잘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는데 내 같은 나이 또래가 나 빼고 비트코인으로 다 부자가 돼버렸어. 기분이 어떨까요? 아니, 그거 모르고 살면 그냥 살 수 있어요. 그냥 뭐 문제 없어. 근데 그거 알고 나면 기분이 어때요? 괜한 뭐예요? 심리적 박탈감. 그래서 스트레스도 생기고 없어도 될 것인데. 자, 어쨌든 이건 이제 극단적인 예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TV나 이런 데 봤을 때 성공한 사람들, 뭔가 더 많이 누리고 있는 사람들도 봐요. 그러면은 그런 걸 보면서 또 스트레스 생깁니다. 심리적 박탈감 때문에 부럽기도 하고.
자, 그거를 성취하기 위해서 뭔가 행동을 하면 돼요. 근데 그에 따라서 몸이 움직여주지가 않는 겁니다. 왜요? 우리 몸은 편하니까. 심리적으로는 심리적 박탈감, 나는 저거 정말 나도 하고 싶어, 나도 누리고 싶어, 나도 즐거워 싶어 라고 뇌는 그렇게 반응하지만 몸은 일단 편해요. 편하니까 이 괴리감 때문에 움직여주지 않으면서 힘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어떤 계획을 실천하고 싶다면 계획만 세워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의 내가 미래의 나를 통제할 수 있는 장치나 시스템을 꼭 만들어야 돼요. 내 몸이 움직여질 수밖에 없는 생존 본능에 위협을 줄 만한 자극이 있어야 몸이 움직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또 핵심이에요. 자, 몸도 여러분 착각하고 있는 게 몸이 나라고 생각해요. 절대 아닙니다. 내 두뇌가 인지하고 있는 나하고 몸을 또 별개로 봐야 돼요. 이게 다 별개로 보는 이게 딱 깨우쳐져야 돼요. 이 눈이 보여줘야 돼. 그래서 내 몸도요, 자극이 있어야 움직인다는 거 아셔야 돼요. 어떤 자극? <laughs> 몸은 생존 본능에 의해서 움직여요. 그렇게 자극받아요. 그래서 자, 이런 자극이 있어야 몸이 움직인다는 걸 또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이것도 되게 중요한 핵심이다. 그래서 일부러 긍정적인 스트레스를 만드는 겁니다. 몸한테. 막 병 주는 게 아니라요. 학대하는 게 아니라요. 자, 이거를 근데 긍정적인 스트레스가 있어요. 스트레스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근데 긍정적인 스트레스지만 왜 긍정적이냐면 하고 나면은 성취라는 보상이 주어져요. 결과적으로는 더 좋아지는 거예요. 성취감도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성공했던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이 선언하기 혹은 내기하는 것들이 있어요. 언제까지 무엇을 이루겠다라고 선언하거나 혹은 거기에 벌칙을 스스로가 정하는 거예요. 가장 효과적인 것은 돈을 거는 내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행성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하면 돈은 인간의 생존에 직결되는 매개체예요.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이 효과를 정말 톡톡히 보고 있어요. 그래서 몇몇 지인들한테 얘기를 해줬는데 선뜻 하려고 하진 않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다행히 신뢰할 수 있는 어떤 내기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실천한 결과 앞서 얘기한 대로 독서도 하고 책도 쓰고 운동도 꾸준히 했던 거예요. 네. 자, 그러면서 책을 보니까 와, 세상이 진짜 달라 보이는 게 가장 먼저 느낀 효과인데 요건 제가 나중에 얘기 드릴게요. 자, 제가 한 달에 1,000만 원 뭐 벌었다는 얘기를 좀 했었어요, 예전에. 근데 책을 보면서 느낀 게요. 죄송하지만 진짜 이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반성하게 되는 거예요. 아, 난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세상에는 대단한 사람이 이렇게나 많았는데 참으로 방심하고 있었다 라는 저 스스로에 대한 반성이 또 되는 거예요. 아무튼 독서를 하면서 깨우침이 많아지니까 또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정리할게요. 꼭 기억하세요. 현재의 나와 미래 나는 다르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실천하고 싶으면 미래 나를 통제하는 시스템까지 계획을 해야 된다. 그럼 미래 나는 실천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 하다 보면 가끔 이제 과거에 나한테 욕을 하긴 해요. 아, 저도 그래요. 제가 그랬어요. 아이씨, 괜히 했나? 아, 오늘 진짜 좀 이거 안 하고 싶은데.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해요. 하게 돼요. 근데 또 하고 나면 뿌듯해집니다. 그러면서 다시 아이씨, 과거에 나한테 욕했던 나한테 미안하고 감사하다. 과거에 나한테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선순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개념을 꼭 실천해 보세요. 저는 이거를 지금 몇 개월째 실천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앞으로 이걸 계속 하면서 효율성이 높아지면 이거 하나를 깨우친 것만으로도 내 인생이 바뀌겠다 이런 생각까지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하고 이런 깨달음, 깨우침, 배움을 같이 교류하고 공감하고 또 이런 것들, 이런 거 말고도 생활의 어떤 꿀팁들, 자기개발에 대한 꿀팁들, 돈 버는 방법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을 제가 올릴 테니까 오늘 말씀드린 것도 1%도 안 돼요. 앞으로 엄청 또 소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이런 걸 같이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꼭 인연이 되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한번 같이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왜 이렇게 어색하지? 아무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